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이 아이는 엔시클리아 아라타예요. 음. 이거 엔시클리아 아라타 코디게라, 코디게라인데요. 제가 이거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빼보았어요. 근데 벌써 여러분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에서 신화가 나오고 여기가 신화가 나왔어요, 여러분. 나왔죠? 여기 있죠? 그런데 이 아이가 이렇게 클 건데 이렇게 되어 있, 있, 있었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렇게라도 방향이라도 바꿔주려고요. 네. 이 아이도 이제 이중식대인데요. 바크에 되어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방향을 바꾸어 볼게요, 여러분. 네. 그래서 이 아이는 분만 살짝 방향만 이렇게 바꿔주면 여러분 어때요? 네. 네, 여기는 그냥 이렇게 수태를 이렇게 해서 밑으로 내려주려고 제가, 예, 조금 어, 뿌리까지 이렇게 넣어 주어 보았습니다. 뒤쪽으로 좀 밀 수 있어서요. 예. 요렇게 해서 한 일 년 버텨보게요. <laughs> 아유, 아라타. 아라타, 이 골반 보세요. 이게 깨끗이 벗겨지면 참 좋을 건데. 그래서 지금 여기에 신화, 신화를 하나 물고 있고요. 여기를 신화를 하나 물고 있고요. 만일에 분주를 한다 그러면 요 아이가 지금 두 개를 냈기 때문에, 호호이. 요 아이가 지금 두, 예. 요 아이가 요 아이를 냈고요. 요 아이가 요 아이를 냈고요. 요 아이가 지금 이 두 아이를 냈어요. 두 아이에게서 한 개씩이 나온 거예요. 네네네. 이렇게 해보면 똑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만일에 분주를 한다면 그렇다 하지만요. 근데 이제 제가 조금 희망 반 걱정 반은, 요 아이는 지금 두 개를 밀어냈지만 요 아이는 얘 하나를 밀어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laughs> 예, 예. <laughs> 요거 하나 나왔잖아요. 예, 그럼 얘 하나 또 여기 하나 나올 수 있거든요. 오, 나오고 있어요. 어머, 여러분, 유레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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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또 나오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네. 더 올라오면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야도 이쪽에서 났거든요. 그래서 오, 여기도 있어요. 보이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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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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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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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보이시죠? 아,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한다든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어, 뭐, 보여드리기 위해서 막 하다가도 보이고요. 예, 손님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막 오셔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또 보여드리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요거는 보기 싫으니까 살짝 잘라 볼게요. 새 뿌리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네. 네. 요렇게 해서 분을, 어, 정리만 해 주었습니다. 이 아이는. 그죠? 네. 그래서 요거는 뭐 여기다 조금 더 집어 넣을까요? 여기다 뿌리 이렇게 덮어주게. 네. 지금 이 아이들이 한창 꽃이 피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 아이들은 네, 예, 엔시클리어 탐펜시스, 탐펜시스가 어, 그렇게 잘 피지는 않았어요. 예, 탐펜시스예요. 네네네. 그리고 예, 엔시클리어 아라타예요. 아라타 중에서도 이제 뭐 코디게라 이런 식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아직까지는 저희도 예뻐서 감상을 하는 쪽이죠. 네. 네, 요거. 와, 이게 나올 거라 생각 못 해봤거든요. 정말로. 벌브 이렇게 닦아 나왔잖아요. 아, 그래, 너 한 파스 실러놔봐 이랬거든요. 어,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나와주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잖아요. 네, 이 아이들. 이 아이들이 코디게라. 그러니까 저도 지금 조금 혼돈이 오는데요. 코디게라 뭐 탐펜시스 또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크로싱 되어서요. 그냥 자세히 정리가 지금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예쁘니까 이렇게 보여드리고 나중에 또 제가 정리가 되면 한 번 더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아이는 엔시클리어 코디게라. 예. 그러니까 저 아이도 엔시클리어 코디게라. 저거는 엔시클리어 아라타, 엔시클리어 탐펜시스. 그래서 이 코디게라와 엔시클리어 탐펜시스 크로싱된 아이가 있어요. 옛날에 이원에서도 방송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보락시아가 열심히 피고 있습니다. 여러분.
와우, 여러분, 어그리커튼 꽃대 이렇게 긴 거 보셨어요? 우와, 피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연한 미색으로 피잖아요, 여러분. 네, 요거, 요거예요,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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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예, 예. 요거, 요거. 그러면 다시 노래지거든요. 네, 그래서 렉스하고 조금 부딪히네요. 음, 지금 현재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꽃대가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피고 있어서, 예, 예. 노랗게 될 거거든요. 어그리커틈 산채품입니다. 어머나, 신기하죠. 여러분, 버튼탑이 이렇게 꽃이 크게 피었어요, 한 송이가. 네네네네. 이 아이 한번 보시겠어요? 내나 그 아이하고 같은 아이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아이가 조금 작게 해서 원사시로 보여드려 볼게요. 더 작게 해볼게요, 여러분. 네. 원래 이 아이들은 큰 아이들인가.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요 아이를 내보냈고 요 아이를 내보냈어요. 요 아이가 양쪽을 내보냈고 이 아이가 요 아이를 내보내고 요 아이를 내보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그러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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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가 이 아이를 보냈잖아요. 하나를. 그러니까 여기 뒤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거기서 나올 수도 있는데요 하고 희망과 불안함. 왜냐하면 분을 바짝 당겼기 때문에. 금방도 제가 여기서 손으로 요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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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려다가 손까지 초까지 예, 이렇게 하니까 또 너무 작죠. 아까 그렇게만 하니까. 네. 희망 반 걱정 반. <laughs> 그래서 이 아이가 요 아이를 또 내보냈잖아요. 그, 그렇기 때문에 요 하나를 또 밀어내고 있고, 이 아이를 내보냈고, 이 아이가 지금 요거 에이, 비, 예, 하나, 요거를 까보면 여기에 있어요. 요거를 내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저기 보면 여기 하나, 네, 여기 하나 품고 있어요. 보이시죠? 보이시죠? 예, 예, 보이시죠? 예. 그래서 이 아이도 두 개를, 어, 품어내는 결과죠. 이 아이도. 예, 그래서 예, 이 아이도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어, 당분간 손을 대지 않아도 될 듯 합니다. 네. 네네네네. 네. 이 아이들이, 예. 카틀레 에소틱 스마일, 예. 여기에서 지금 꽃대들이 여기서 나오고 있고요. 여기는 하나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하나 나오고 있고, 요거 하나 나오고 있고요. 예, 저기서 몇 개는 또 꽝 됐어요. 요 아이들이 나오다 그렇게 돼버렸고요. 저기 하나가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요 아이의 특징은 우리가 그때 이거 나눔했었던 그 아이하고 립이 비슷하면서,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바짝 발랑 활짝 뒤집어지는데요. 네네네. 인터메디아 오라타리오. 예. 요 아이는 열 벌브이고요. 요거는 비메입니다. 네, 제 거예요. 네. 네, 과리한테 스키네리 티포. 응.
와, 빅레드 드래곤이 활짝 폈죠. 네네네네. 이 아이도 활짝 폈습니다. 요거는 조금 더 있으면 활짝 피겠죠. 이 아이도 활짝 폈습니다. 향은 얼마나 좋게요. 네, 이 아이는 슈퍼붐. 음, 이렇게 멀리서 보면 슈퍼붐이 이렇게 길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네. 핑크 드래곤이 만개인 것 같습니다. 절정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덴드로비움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로즈가, 예, 만개되어 갑니다. 칼라가 이 칼라가 아니고요. 약간 노, 노란색에 가까워요, 여러분. 되게 칼라가 예뻐요. 네. 이상 해그린티비였습니다. 여러분, 맛있는 저녁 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